10년 후 당신이 가장 후회할 일이 뭔지 아세요? 바로 그때 시작했으면 지금쯤이라는 생각입니다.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날마다 건강해집니다.
지금 이 순간도 수많은 기회들이 당신 곁을 스쳐 지나가고 있어요. 하지만 99%의 사람들은 내일부터, 다음 주부터 조건이 맞으면이라고 미루다가 평생을 그렇게 살아갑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을 아세요? 그들은 완벽한 준비를 기다리지 않았어요. 지금 당장 불완전한 상태로라도 시작했습니다.
운동을 하고 싶다면 지금 당장 팔굽혀펴기 10개부터, 책을 쓰고 싶다면 지금 당장 첫 문장부터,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싶다면 지금 당장 유튜브 강의 하나부터.
완벽한 타이밍은 없어요. 돈이 충분할 때도, 시간이 넉넉할 때도, 모든 조건이 맞을 때도 절대 오지 않습니다. 지금이 바로 그 완벽한 타이밍이에요.
1년 후에 당신이 지금의 당신에게 고마워할 일을 오늘 당장 시작하세요. 미루는 순간 기회는 사라지고 후회만 남습니다.
기억하세요. 시작이 반이 아니라 시작이 전부입니다. 지금 당장 한 걸음이라도 내디드세요. 그 한 걸음이 당신의 인생을 완전히 바꿀 거예요.
더 많은 동기부여와 실천 방법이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매일 당신의 꿈을 현실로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